사도 바울은 이제 고린도전서 9장에서 자신의 사도성에 대해서, 자신의 사도적인 권리에 대해서 이제 변론을 하고 있는데, 왜 이런 글을 편지를 쓰고 있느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고 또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통해서 자신이 사도가 맞다 하는 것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을 사도가 아니다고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먼저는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처럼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다. 그리고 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사도라면 사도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자기가 설립한 교회로부터 복음을 전하는 데 필요한 비용과 사례를 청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쓰지 않고 그 권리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도로서 누려야 할, 사용해야 할 권리를 안 쓰는 걸 보니까 그가 겸손한 것이 아니라 그건 사도가 아닌 거구나 하고 사도 바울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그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9장 1절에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만 9장 1절에 보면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사도가 맞는데 왜냐하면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지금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예수님이 직접 임명해서 이렇게 베드로나 야고보 요한을 부른 것처럼 사도 바울을 부른 게 아니다 하니까 사도 바울이 뭘 가지고 자기가 사도라는 것을 맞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느냐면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 예수님이 직접 나에게 이방인을 위해서 택하신 나의 그릇이다. 내가 너를 보내겠다 하고 사도로 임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자기도 예수님을 만났는데 오히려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처럼 12 제자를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부르신 것보다 이 자기를 이렇게 사도로 부르시고 보내신 것에 대해서 큰 감격이 바울에게는 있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고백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교회를 핍박한 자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삭되어 나지 못한 칠삭동이 같은 나를 부르셔서 사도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셔서 이 직분을 맡겨주셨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자기를 사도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엄청난 감격과 사명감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예수님을 안 만난 게 아니야. 내가 우리 주를 보지 못했느냐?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차례 자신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을 사도행전에서 보면 자기가 이렇게 간증하고 있단 말이죠. 또 하나, 왜 사도 바울은 사도로서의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걸까? 왜 사용하지 않고 왜 고린도 교회에 다른 교회들에게 자기의 쓸 것을 청구하고 또 이 사례를 받지 않는 걸까? 오늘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지금 그것이 자기에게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13절부터 보면 구약 성경에도 마땅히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나도 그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권리를 쓰지 않는 것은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는 지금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미자립 교회들이 있어서 목회자에게 생활비를 주지 못하는 교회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설립하고 이제 떠났습니다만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이 생각할 때는 자신이 사례비를 받고 어떤 비용을 청구하는 것이 이 교회에 아직은 아니다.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텐트를 짓는 일을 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자비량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는데 그것이 사도가 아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은 이 복음 전하는 일을 사명으로 받았고 복음 전하는 일 자체가 복된 일이고 자기에게는 기쁨이기 때문에 내가 이 사도가 아니어서 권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복음 전하는 그 자체가 자기에게 큰 복이고 즐거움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고 있다. 물론 고린도 교회 형편을 고려한 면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지금 이 전도에 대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대해서 뭐라고 지금 분명하게 정의를 내리고 있느냐면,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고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이라는 거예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다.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는 자신에게 있어서 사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뭐냐면 이방인들에게 또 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사명으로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자신이 부득불 마땅히 해야 할 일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사도 바울에게만 부득불 해야 할 사명이냐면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처럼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말씀하시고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전도는 사도 바울에게만 사명이 아니라 예수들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된, 예수님의 제자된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 주어진 공통적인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중단되는 일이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인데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일을 중단할 수는 없단 말이죠. 중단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코로나19가 이제 이렇게 오래 계속되면서 교회도 큰 타격을 입고 있잖아요. 예배가 위축되고 예배가 어려워지고 기도가 어려워지고 모이는 것이 교제가 어려워지고 하는데, 우리가 눈에 띄지는 않지만 가장 큰 타격을 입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전도예요. 지금 같은 때에 교회가 이렇게 지금 세상에 주목을 받고 세상에 눈총을 받고 있는데 무슨 전도에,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전도할 때가 아니야. 교회가 가만히 있어서 숨죽이고 코로나19가 물러갈 때까지 가만히 있는 것이 교회가 살아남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은 전도를 아예 꿈도 못 꾼다. 지금 전도가 무슨, 지금 예배가 이렇고 교회가 이렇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무슨 전도를, 아니, 전도는 아예 꿈도 못 꾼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마음 자체가 더 큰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탄이 주는 사탄의 전략이고, 지금은 전도가 안 돼. 지금이 무슨 전도할 때냐? 꿈도 꾸지 마. 이렇게 성도들의 마음 속에 그 마음에 심어놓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라 사탄의 전략이란 말이죠. 왜냐하면 디모데후서 4장 2절에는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가 있고 쉴 때가 있고 지금은 눈치를 봐야 할 때고 그런 때가 없는 것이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된다. 그래서 분명한 사실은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전도는 계속되어야 된다. 전도는 계속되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초대교회를 자주 언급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의미로 교회 이름을 아예 초대교회라고 진 교회가 많아요. 초대교회를 본받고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초대교회는 아름다운 교회고 초대교회는 우리가 본받을 만한 교회고 초대교회는 말씀과 능력이 있고 한번 설교하면 3,000명이 돌아오고 5,000명이 회개하고 그런 교회로만 인식하고 있지만 초대교회는 한마디로 말하면 핍박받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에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나서 야고보가 순교당하고 사도들을 제외한 예루살렘 교회 모든 사람, 성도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래서 빌립 집사는 어디로 갔느냐면 사마리아 지방으로 가게 되잖아요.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평상시 같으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이 사는 동네에 가지도 않을 뿐더러 갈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이 사마리아 성을 지나가야 할 때는 사마리아를 지나가지 않고 갈릴리 지방에서 유대 지방으로 갈 때는 이 베레아 지방을 돌아서 간단 말이죠. 시간이 오래 걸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유대 민족이 아니라고 사마리아 사람들을 생각하고 개 취급하기 때문에 그들과 만나는 것 자체가 죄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핍박이 일어나면서 빌립 집사가 어디로 가느냐면 그들이 그렇게 가기 싫어하고 갈 생각도 안 하고 그들의 마음에 아예 없었던 사마리아 지방까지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핍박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지방 가서 전도를 할 때에 다른 이 예루살렘 교회는 핍박이 일어나고 감옥에 가고, 예수님을 믿으면 칭찬받고 박수받는 것이 아니라 감옥에 가고 재산을 빼앗기고 목이 잘리고 하는 시대였어요. 그럴 때에 뭐가 있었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 끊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코로나19 시대와 초대교회 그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있던 시대와 비교하면 어느 쪽이 더 전도하기가 쉽겠어요? 여러분이 지금 우리가 초대교회에 살고 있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라면 전도는 꿈도 못 꾸겠죠. 왜? 예수님을 전하면 잡혀가고 예수님을 믿으면 빼앗기고 도망다니고 해야 되는데 무슨 전도가 되겠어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전도를 하다가 교회를 세울 때에 세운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웠을 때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밤중에 도망쳐 나왔어요. 교회를 세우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견고하게 해야 되는데 그런 시간도 없이 성경에는 몇 주라고 돼 있지만 아마도 한 몇 개월 됐을 것이라고 봐요, 성경학자들은. 그러니까 교회가 막 태동하고 개척돼가지고 설립돼가지고 성도들이 모이고 있을 때에 유대인들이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를 빠져나왔는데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한번 보고 와라. 내가 그들을 말씀으로 세울 기회도 없이 내가 나와서 내 마음이 불편하니까 내가 한번 가서 보고 와라 해가지고 디모데를 보내서 고린도에서 만나잖아요. 그런데 디모데를 통해서 들은 소식이 뭐냐면, 선생님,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잘 믿음 생활하고 있어요 하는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뻐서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인데, 데살로니가 전서를 쓸 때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칭찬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어떤 교회라고 규정짓고 있느냐면, 예루살렘 교회가 너희들보다 먼저 세워진 교회들이 고난받는 것을 본받은 교회다. 뭘 본받았느냐면 고난을 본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쫓겨다니고 예수님 믿고 감옥에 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도망다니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그렇게 핍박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믿고 전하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예수 믿으면 잡아가고 예수 믿으면 감옥에 가고 예수님을 전하면 재산을 빼앗기고 또 죽임을 당하고 할 때에 누가 전도를 하며 전도한다고 들을 사람이 누구, 전도한다고 교회에 나올 사람이 누가 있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에베소 교회는, 빌립보 교회는, 고린도 교회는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부흥되고 했단 말이죠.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는 지금처럼 교회가 마치 코로나19가 전염되는 온상인 것처럼 여겨지고 예배하면 마치 큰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조심해야 되지만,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우리가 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을 이렇게 내세우기도 불편한 이때에 전도가 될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루살렘 교회도 예수님을 믿고 감옥에 가고 죽임을 당하고 재산을 빼앗기고 또 집을 떠나서 도망다니고 해야 했던 그 초대교회에서도 전도가 됐고, 그때도 부흥의 역사가 안디옥 교회 같이 부흥의 역사가 있었단 말이죠. 무엇을 통해서 그러냐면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예수님 믿으면 잘 돼요, 예수님 믿으면 부자 돼요, 예수님 믿으면 병 고쳐요, 그게 아니라 형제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는데 재산을 빼앗길 수도 있어요. 저는 지금 집을 나온 지가 몇 달 됐거든요. 그러면서 전도하는 거예요. 너나 잘하세요. 그럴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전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그 상황이 지금보다 어려움은 어려웠지 쉽지는 않았을 거다. 여러분, 북한에서는 전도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예 전도는 꿈도 못 꾸고 예배는 꿈도 못 꾸고 그러는 그 동토의 땅에서도 종교를 핍박하는 제일 악랄한 나라로 제일 먼저 꼽히는 나라가 북한이잖아요. 그 북한에서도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 그 북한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슬람 국가에서는 어때요? 이슬람 국가는 개종하는 것 자체가 죄예요. 죽여도 좋고 개종을 하는 사람들은 호적을 파고 이슬람 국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를 박탈당하고 돌에 맞아 죽기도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이슬람에서, 이란에서, 이라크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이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성경에 보니까 구원받는 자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영혼을 구해내고 한 영혼을 예수님 믿게 하고 영생 얻게 하는 일을 어느 한순간도 쉬신 적이 없다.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서, 누군가가 교회로 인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건데, 저와 여러분은 다 이 복음에 빚진 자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당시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정말 전도가 잘 되고 그때는 전도하기 좋은 때고 그때는 전도만 하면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그런 때는 없었어요. 하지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전쟁통에도 전염병이 창궐할 때에도 마마와 천연두가 창궐할 때에도 복음을 전하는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에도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앞에 돌아오며 교회가 세워지는 일이 중단된 적이 없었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는데 하나님이 만약에 이 구원 사역을 쉬셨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쉬시는 동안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고 이 땅에서 죽고 했다면 구원 못 받잖아요. 왜 우리가 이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전도는 중단되어서는 안 되냐면, 코로나19에도 아이들은 태어나고 여전히 장례식장은 장례가 치러주고 있단 말이죠. 누군가는 태어나고 누군가는 죽는데 그 죽는 사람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19 시대에는 지금은 전도할 때가 아니고 지금은 잠잠해야 될 때고 지금은 숨죽이고 있어야 될 때고 기회가 되면 전도해야지.
전도해야 할 때가 있고 전도를 쉬어야 할 때는 없단 말이죠. 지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있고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태어나는 자가 있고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전도는 필요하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전도는 사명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명일 뿐만 아니라 16절에 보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입니다. 부득불 사명인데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다. 사명인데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내게 뭐가 있느냐면 화가 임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이 지금 이거 생각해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지어내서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거예요. 그 말씀을 알고 있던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에스겔서 33장 8절에 보면 악인에게 내가 경고하고 내가 그 악에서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안 들으면 그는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고 너는 산다. 하지만 악인에게 내가 경고하지 않고 악인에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그가 죽으면 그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죽지만 그 피를 너에게서 찾겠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전해야 할 사람, 내가 선포해야 할 그 말씀을 전하지 않고 못 들어서 죽으면 그 사람은 죄 때문에 죽지만 전하지 않은 너에게 그 사람의 피를 너에게서 찾겠다는, 이게 화가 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이 사명인데, 이 사명을 왜 감당해야 되냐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일 뿐만 아니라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임하게 된다. 하나님께서 그 책임을 내게 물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내 주변에, 오늘 나와 만나는 사람 가운데, 오늘 나와 식사한 사람 가운데, 오늘 나와 전화한 사람 가운데, 오늘 나와 문자를 주고받은 사람 가운데, 오랫동안 만난 사람이든 아니면 오늘 처음 만난 사람이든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신 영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돈 버는 일에 바빠서, 우리가 뭐 하는 내 일상에 바빠서, 아니면 어떤 뭐 일에 집착하느라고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언제 그 사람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사람과의 첫 만남이 마지막 만남이 되었을 때에 그 사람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면 나에게서 그 책임을 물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늘 코로나19가 아니라 코로나20, 코로나21 뭐가 있더라도 늘 우리 눈을 열고 마음을 열어야 할 것이 뭐냐면, 내 주변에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 나로 인해서 나를 통해서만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저 사람이 아닐까 하는 늘 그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 전하는 일을 사명으로 주셨지만 우리에게 화가 있다 이런 말씀도 주셨지만 우리에게 또 무슨 소망의 말씀을 주셨냐면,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은 마땅히 해야 할 일 사명이지만 당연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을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당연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보상이 있다. 어떤 보상이 있느냐면, 먼저는 지금 사도 바울이 이 권리를 사용하지 않은, 사도로서의 권리를 사용하지 않은 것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에 대한 자랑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 이 복음을 전할 때에 누리게 되는 기쁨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의 그 기쁨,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의 기쁨, 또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았을 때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큰 잔치가 벌어지는데, 어디에 잔치가 벌어지냐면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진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늘에서 큰 잔치가 벌어지는데, 잔치하면 뭐예요? 흥겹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잖아요. 이 즐거움이 하늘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영혼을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할 때에 하늘의 기쁨을 이 땅에서 누리게 되고 하늘 잔치를 이 땅에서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 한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되고 영생을 얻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어요? 이것이, 이 기쁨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재정적인 도움이 있든지 없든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지금 우리가 결혼식 하면 잔치도 하잖아요. 회갑 잔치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늘 잔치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을 것이다. 누가 이 기쁨을 맛보게 되느냐면 한 영혼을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한 사람이 그 하늘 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보상이 또 뭐가 있느냐면 다니엘서 12장 3절에 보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말씀하셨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늘의 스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스타가 있잖아요. 스타 하면 누가 떠오르냐면 운동선수, 손흥민, 또 야구선수는 누구야? 류현진, 이런 사람들이 또 연예인들 스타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그들이 언제까지나 스타이고 빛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윤종이라고 아시지? 윤종이. 제가 청년 때 엄청난 스타였어요. 신성일은 어때요? 박찬호는 어때? 차범근은 어때? 언제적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그 시대는 갔잖아요. 지금 그들을 스타라고 부르지 않아요. 하지만 하늘의 스타는 영원토록 빛나게 된다. 이 땅에서 영원한 스타는 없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누가 이렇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복음을 전하고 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은 사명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어떤 경우에도 교회가 어떻든지 목사님들이 욕을 먹든지 신문에 계속 교회 부정적인 소리가 나든지 안 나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전도는 중단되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눈이 늘 전도에 대해서 열려 있어야 된다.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려면 사도 바울도 그런 것처럼 포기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어떤 때는 내 시간을 포기해야 되고 내 물질을 포기해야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내 가정까지 뒤로 한 채로 전도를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자존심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잘난 것도 없는 사람이, 아니 지가 뭐 잘난 게 있다고 내가 그렇게 나는 더 좋은 대학 나왔고 나는 저보다 더 좋은 집에 살고 나는 또 남편도 다 있는데, 아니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 잘 들어주고 해야 되는데 아니 왜 저럴까 하면서 막 거절할 때 자존심 상해 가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때가 있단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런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한 영혼에 다가갈 때에 하나님 그것을 다 기억하시고 분명하게 보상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 보상이 없어도 이 땅에서 마땅히 부득불 해야 할 일이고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은 도전이 되시나요? 부담이 되시나요? 아니면 찔림이 되시나요? 아니면 이게 뭔가 하고 마음이 다치시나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에 전도는 무슨 꿈도 꾸지 마. 그것은 사탄의 계략이고 사탄의 속삭임이고 사탄의 전략인 줄로 여러분 이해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의 사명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힘쓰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다른 그 사람이 듣든지 안 듣든지 우리의 사명은 뭐냐면 전도하는 거지, 복음을 전하는 거지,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열심은 계속되고 있다. 우리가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심으면 그 말씀은 반드시 결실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이 전도의 사명을 이 코로나19 시대에도 전도는 중단될 수 없고 중단되어서도 안 된다는 그 열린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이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심으로 하늘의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